할렐루야. 삼월 한 달이 지나가고 이제 사월이 시작이 되었습니다. 오늘 사월 첫 시간 또 하루의 시작 하나님께 드리고 출발한 여러분들에게 이 한 달도 하나님의 지키심과 또 보호하심과 또 하나님의 새 힘 주심과 또 여러분 모든 삶의 지경에 환난과 근심에서 벗어나 하나님의 큰 평강 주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아, 어제 잠깐 하천변을 이렇게 걷는데 개나리가 활짝 폈더라고요. 아, 너무 아름답고 참 마음에 새롭게 다가왔습니다. 아, 지난 겨울에 움츠렸던 꽃망울을 터뜨려서 아름다움을 선사하는 그 개나리 꽃을 보면서 다시 한번 마음을 새롭게 하고 또 이 사월 한 달을 시작해야 되겠다는 그런 마음을 갖게 되었습니다. 아, 무엇보다도 아, 개인적으로 우리 모든 주일교회 성도님들에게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어머니 천국 가시는 길에 또 함께 많은 분들 위로해 주시고 또 격려해 주시고 새 힘 주셔서 너무 감사를 드립니다. 늘 목회하면서 저의 간증이었고 늘 저의 자랑이었던 제 어머니가 갑자기 준비도 전혀 하지 못한 채 떠나가셨기 때문에 저에게 그 충격이란 이루 말할 수가 없었습니다. 뭐 삼 주 전 늘 한 달에 한 번씩 삼 일 금식을 하세요. 목회하는 자녀를 위해서 또 다른 자녀들을 위해서 어머님 늘 그렇게 한평생을 사셨습니다. 삼 주 전에 삼 일 금식을 하시겠다고 이렇게 말씀을 하시길래 에, 어머니 연세도 이제 고려하시고 그냥 한 주간 한 끼 금식만 하세요. 어, 그리고 이제 삼 일 전일 금식하는 것은 안 하시면 좋겠어요. 제가 그렇게 말씀을 드렸거든요. 어, 그래도 아들 목사님을 위해서 기도해야 돼요. 그러고 이제 삼 일 금식 기도하시고, 그리고 좀 이제 연세가 드시니까 기력을 차리지 못하셨어요.
뭐 돌아가시기 전날도 동생과 통화도 하고 뭐 다 그랬는데 갑자기 주일 아침에 하나님의 부름을 받았어요. 너무 이제 놀랍기도 하고 큰 벽이 하나가 무너진 것 같은 그런 느낌을 받습니다. 어쨌든 힘든 때에 제가 많이 힘들어할 때 우리 장로님들, 권사님들, 우리 집사님들, 성도님들 너무 많이 위로해 주시고 또 격려해 주셔서 너무 큰 힘이 되었습니다. 이제 사명의 자리에서 더욱 교회와 또 우리 성도 여러분들을 섬기면서 열심히 목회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이제 사순절 기간이기도 하고요. 또 사월 첫날이기도 한데 우리 사순절 기간 말씀, 마태복음 말씀을 계속 이어서 보고 있습니다. 오늘도 마태복음 말씀을 이어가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오늘 마태복음 십육 장 말씀을 보셨습니다. 마태복음 십육 장은 어쩌면 성경 전체를 통틀어서 가장 핵심적인 말씀이 담겨 있는 것이 바로 오늘 마태복음 십육 장입니다. 아, 여러분도 아까 같이 읽으셨겠습니다마는 무엇이 그렇게 중요한가 하면 오늘 베드로의 신앙 고백입니다. 마태복음 십육 장 십육 절, 우리 외우기도 쉽죠. 십육 장 십육 절. 우리 한번 같이 말씀을 읽어볼까요? 시작. 시몬 베드로가 대답하여 이르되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니이다. 아멘. 한번 저를 따라 고백해 보시겠습니까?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다시 한번 절절하게 고백합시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아멘. 베드로의 신앙 고백이지요. 우리 너무 잘 알고 있습니다. 늘 이 신앙 고백을 하고 있고요. 자, 이 베드로의 신앙 고백, 이것은 어쩌면 개인적으로 우리 자신도 이 신앙 고백을 할 수 있어야 구원을 받습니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이 신앙 고백을 확실히 할 수 있어야 그 사람은 구원받고 영생을 얻고 천국 갑니다. 이 신앙 고백이 흔들리면 이 믿음이 다 무너지는 거예요.
오늘 십구 절 말씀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어요. 우리 예수님이 베드로에게 주신 말씀인데 십구 절을 한번 같이 읽어봅니다. 내가 천국 열쇠를 네게 주리니 네가 땅에서 무엇이든지 매면 하늘에서도 매일 것이요 네가 땅에서 무엇이든지 풀면 하늘에서도 풀리리라 하시고. 아멘. 이게 무슨 말인가 하면 여러분, 베드로의 이 신앙 고백은 천국 열쇠를 내게 준다. 그 신앙 고백 위에. 이건 다시 말하면 이 신앙 고백을 할 수 있어야 천국 갈 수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또 하나는 이 신앙 고백을 하는 사람에게 땅에서도 매면 하늘에서도 매이고 땅에서 풀면 하늘에서도 풀린다. 이 믿음을 가지고 그렇게 고백하며 살 때 하나님께서 풀리는 역사를 주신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개인에게 오늘 사순절을 지나는 저와 여러분들에게 다시 한번 절절한 이 신앙 고백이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그리고 또 하나 오늘 이 말씀 속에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라고 하는 이 신앙 고백은 교회의 기초가 된다고 하는 거예요. 우리 주일교회뿐만이 아니라 이 땅의 모든 교회들, 바로 주님은 그리스도입니다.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이 신앙 고백의 이 기초 위에 교회가 세워져야 한다는 말입니다. 여러분, 오늘 십팔 절 말씀을 한번 같이 보시겠습니다. 시작. 또 내가 네게 이르노니 너는 베드로라. 내가 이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우리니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리라. 아멘. 네, 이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우리니 그랬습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교회의 기초도 바로 이 신앙 고백이 있어야 합니다. 다른 모든 것은 어쩌면 비본질적인 것일 수도 있어요. 본질과 비본질이 있죠. 알맹이와 껍데기가 있어요. 자, 오늘 베드로의 신앙 고백은 본질이요 알맹이입니다. 이 신앙 고백만은 흔들림이 없어야 합니다. 오늘 이제 이 베드로의 신앙 고백과 더불어서 일 절부터 쭉 이제 말씀 이어지는 그 핵심 내용 한 가지를 좀 말씀을 드리면, 오늘 일 절에서 사 절까지 또 오 절에서 십이 절까지 이 두 단락으로 좀 구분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 두 단락의 핵심은 그거예요. 예수님 당시에 바리새인과 서기관, 사두개인들, 종교 지도자들이지요. 그들은 늘 예수님과 대척점에 서 있어요. 늘 예수님과 반대편에 서 있는 사람들이었습니다. 오늘 특히 바리새인과 사두개인이 예수님을 시험하는 장면이 오늘 이 말씀에 나옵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그 바리새인과 사두개인을 누룩이라고 얘기를 해요. 잘못된 교훈, 거짓 교훈을 가르치는 누룩이다. 그래서 너희들은 조심하라. 그 누룩을 조심하라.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의 거짓 가르침에 조심하라, 주의하라고 예수님은 오늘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그 당시에 왜 그렇게 예수님을 반대하고 예수님을 미워하고 늘 예수님을 그렇게 싫어했을까요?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이. 그건 뭐냐면 오늘 베드로의 신앙 고백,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이게 싫은 거예요. 이 신앙 고백을 못하겠다는 겁니다. 바리새인과 사두개인들은. 그러니까 주는 예수님이 그리스도라고 하는 이것을 인정하지 못하겠다는 거예요. 여러분이 그리스도라고 하는 말이 무슨 말이에요? 기름 부음 받은 자예요. 여러분, 구약의 메시아, 히브리어 메시아가 신약의 헬라어 그리스도입니다. 그러니까 그 당시에 바리새인과 사두개인들은 늘 구약 성경을 믿었어요. 그리고 오실 메시아를 사모했습니다. 그리스도를 사모했다는 말이에요. 그런데 실제적으로 그리스도가 오셨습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어요. 그런데 그 그리스도 예수님을 인정하지 못하겠다는 거예요. 주는 그리스도시요, 이걸 고백하지 못하겠다는 겁니다. 그게 문제였어요. 또 하나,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세요. 성부, 성자, 성령, 하나님의 속성과 능력을 가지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그런데 그것도 인정하지 못하겠다. 그러한 잘못된 가르침을 예수님은 누룩이라고 말씀을 하시면서 그들의 가르침도 조심하라고 말씀을 합니다. 뭐 우리가 이 바리새인, 사두개인 성경에 자주 이렇게 등장을 하는데, 사실 오늘 바리새인과 사두개인 예수님을 시험하는 장면도 이 부분과 좀 연결이 되어 있어요. 어떤 부분이냐면 그 당시에 바리새인과 사두개인들은 서로 자기들의 어떤 신앙 교리가 달랐어요. 바리새인들이 종교적이었다면 이 사두개인은 정치적이었습니다. 이게 바리새인들은 늘 구약 성경 전체를 믿었지만 사두개인들은 모세 오경만을 인정을 했어요. 그리고 그 당시에 또한 바리새인들은 뭐 어떤 천사나 모든 부활 이런 모든 것을 다 믿었습니다. 그런데 사두개인들은 그렇지 않았어요. 천사나 어떤 부활, 성령, 영적인 것을 전혀 인정을 하지 않았습니다. 뭐 기적도 있을 수 없다, 이런 생각으로 늘 살았던 사람이 사두개인들이에요. 그런데 오늘 어쨌든 이 바리새인과 사두개인들이 예수님을 반대하는 일에는 하나가 됩니다. 서로 늘 뭐 비난하고 있지만 예수님을 하나님의 아들로 인정하지 않는 부분에 대해서는 오늘 하나가 되는 거예요. 그러면서 오늘 예수님을 시험한 부분이 뭐냐면 예수님에게 표적을 행해보라 이렇게 말을 합니다. 당신이 진짜 그리스도고 하나님의 아들이면 우리 앞에서 어떤 그 능력을 한번 기적을 보여주어 봐라, 이것을 이제 주문한 거예요. 사실 그 당시에 사두개인들은 아까 말씀드렸듯이 기적을 인정하지 않았어요. 인정하지 않았지만 예수님을 시험해 보고 싶은 마음이 그들에게 있었습니다. 예수님은 그들의 속셈을 아시고 오늘 그들에게 직언을 하십니다. 삼 절 말씀입니다. 한번 말씀을 같이 읽습니다. 아침에 하늘이 붉고 흐리면 오늘은 날이 곧겠다 하나니 너희가 날씨는 분별할 줄 알면서 시대의 표적은 분별할 수 없느냐. 이거 우리 말씀 잘 압니다. 바로 그 내용이에요. 너희들이 이 날씨는 분별할, 옛날 성경에 보면 천기는 분별할 줄 알거든 그래요. 이게 자연적 감각은 탁월하다는 거예요. 세상 사는 어떤 이치, 돌아가는 것은 잘 알면서, 자, 시대의 표적은 분별할 줄 모른다. 이거. 이 시대의 표적이란 뭐예요? 사실 예수님이 메시아로 이 땅에 지금 오셔서 옆에 계심에도 지금 시대적으로 볼 때 메시아가 이 땅에 오실 그 상황인데도 너희들은 영적으로 도저히 무감각해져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연적 감각은 탁월한데 영적으로는 무뎌져 있다. 이걸 지적하신 겁니다. 영적으로 무뎌 있으니까 하나님의 아들을 몰라보는 거예요. 그러면서 세상 돌아가는 이치나 이런 건 너무 잘하는 거예요. 이 부분을 예수님은 꼬집으신 겁니다. 오늘 예수님의 종교 지도자들을 향한 따끔한 이 질책을 생각해 볼 때 오늘 이 시대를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을 향한 우리 주님의 질책일 수도 있겠다, 그런 생각도 가져보았습니다.
어제도 말씀을 묵상하는 가운데 이 코로나가 가져온 문제점이 여러 가지가 있지만 오늘 이 말씀과 연결해서 생각해 볼 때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이 코로나를 통해서 우리는 어떤 부분에 예민해져 있는가 하면 어떤 죽고 사는 문제, 먹고 사는 문제, 이게 눈에 보여지는 어떤 자연적 어떤 손익 계산에 더 집중을 하게 되고 올인하게 되는, 그건 누, 그 누구의 잘못도 아닙니다. 이 시대 속에 사는 모든 사람들이 뭔가 육적인 문제에 예민해져 갈 수밖에 없는, 이게 코로나가 가져온 어떤 하나의 문제가 아닐까 생각이 돼요. 여러분, 육적인 문제에 예민해지다 보면 분명히 하나는 소홀해지는 게 그게 뭡니까? 영적인 감각이 무뎌지게 돼 있어요. 이 영과 육은 항상 우선순위의 문제에 있어서 하나를 앞서면 하나는 반드시 뒤로 처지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살아가는 이 시대, 코로나와 함께하는 이 시대는 어쩌면 영적으로 더 무뎌져 가고 둔해져 가는, 뭔가 오늘 예수님이 바리새인과 사두개인에게 질책하셨듯이 세상의 천기는 분별하고 예민해져 있는데 영적으로는 더 무뎌져 가고 둔해져 가는 이런 모습, 바로 이 시대가 아닐까 하는 생각도 가져보았습니다. 저는 오늘 사월 한 달을 시작하는 저와 여러분들에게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 싶은 것이 있어요. 그건 뭐냐면 오늘 베드로의 신앙 고백이에요. 우리가 영적으로 무뎌지고 무감각해질 때마다 우리는 다시 한번 가슴 절절하게 이 신앙 고백을 확실히 하면 됩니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이 고백을 할 때 저는 느낌이 그래요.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내 입술로 내 가슴에서 정말 절절하게 고백되는 이 신앙 고백을 하면서 드는 생각은 천만다행이다.
내가 예수님을 만나서 예수님이 나의 구주, 나의 하나님이 되심을 내가 믿을 수 있음에 이게 천만다행이고, 이런 신앙 고백을 내가 할 수 있음에 감사하고, 또 이 신앙 고백을 하면서 많은 미래에 대한 하나님의 어떤 기대감을 갖게 됨도 너무 감사하고 다행이다, 이런 생각을 갖습니다. 오늘 여러분, 둔해져가는 이 시대에, 영적으로 무감각해져가는 이 시대에 저와 여러분 오늘 사월 한 달을 시작하면서 사순절 오늘 스물일곱 번째 날, 우리 다시 한번 저와 여러분 똑같이 고백할까요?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아멘. 오늘 예수님께서는 그 당시에 바리새인과 사두개인들에게 한마디 단도직입적으로 하신 부분이 오늘 사 절에 나오는데, 한번 사 절 말씀을 같이 읽겠습니다. 사 절 같이 읽습니다. 악하고 음란한 세대가 표적을 구하나 요나의 표적밖에는 보여줄 표적이 없느니라 하시고 그들을 떠나가시니라. 아멘. 여러분, 요나의 표적 많이 들으셨어요? 요나의 표적이 뭘까요? 네, 요나의 표적. 이것은 바로 예수님의 부활을 말하죠. 물고기 뱃속에 요나가 삼 일 이렇게 지냈던 것처럼 예수님은 그 당시의 사람들에게 요나의 표적, 나중에 내가 너희들에게 보여줄 표적이라고 얘기해요. 지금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이 표적을 보여달라고 그랬잖아요. 기적 한번 보여달라고 그랬잖아요. 그때 예수님이 하신 말씀이에요. 영적으로 무뎌져 있는 그들에게 너희들 지금 내가 어떤 표적, 어떤 기적을 보여줘도 그것으로 나를 그리스도라 하나님의 아들이라 인정하지 않을 것 내가 안다는 겁니다. 그러면 내가 너희들에게 확실히 너희들이 뒤집어지고 눈이 뒤집힐 정도의 확실한 표적 하나를 나중에 보여줄 건데 그때는 너희들이 나를 믿을 거다. 하나님의 아들로 그리스도로. 그 표적이 뭐냐? 그것은 바로 요나의 표적이라. 부활이라는 것. 부활. 여러분, 부활이라고 하는 이것은 사람의 영역이 아니에요. 여러분, 사람은 부활이라고 하는 이것을 입에 담을 수조차 없습니다. 이건 하나님의 아들만이, 메시아만이 하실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 부활은 능력이요, 우리 모든 믿는 자들에게 축복인 거예요.
여러분, 이번 이제 다 다음 주부터 있을 우리 고난주간 특별 새벽 기도에 여러분 기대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이번 주제가 참된 부활을 말하다, 이 주제를 가지고 이제 말씀을 나눌 텐데요. 여러분들이 평생 신앙생활하면서 못 들어본 말씀들을 많이 듣게 될 겁니다. 아, 부활에 관한 모든 것, 성경에서 말하는 이 부활의 어떤 진면목을 여러분들이 말씀을 통해 듣게 될 건데요. 한 달 정도 이 부활에 관한 말씀을 치열하게 준비를 했습니다. 저도 좀 이 부분을 정리해 보고 싶었어요. 늘 뭐 부활절에 그냥 말씀 한번 부활에 관한 말씀 듣고 그냥 모든 듣는 성도들도 상상적으로만 아, 부활 뭐 그런 거야 라고 이해할 것 같은 그런 느낌들이 와 닿았어요. 이 부활은 복음인데 왜 초대교회 많은 성도들, 오늘도 예수님께서 왜 요나의 표적, 이 부활밖에 보여줄 것이 없다. 그럼 부활 때문에 초대교회 성도들도 순교했는데, 자, 그럼 부활의 이 핵심이 뭐냐는 거죠. 이걸 우리가 이번 이제 고난주간 특새 기간 동안의 말씀을 통해 이제 알아갈 텐데, 여러분 부활에 대한 막연한 생각이 깨질 겁니다. 내가 얼마나 부활에 대해서, 나의 죽음 이후에 대해서, 천국에 대해서 잘못 알고 있었는지 여러분들이 확실히 알게 될 거예요. 제가 말씀을 이렇게 아직 다 끝나지는 못했어요. 어, 말씀을 이렇게 준비하는 가운데 이 육 일 고난주간 특별 새벽 기도의 기간만 가지고는 이 말씀을 다 못 전하겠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다다음 주 고난주일, 종려주일부터 시작을 해서 한 여덟 번, 부활주일까지 하니까 한 여덟 번 정도 말씀을 한번 이렇게 정리를 해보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어쨌든 이번에 고난주간 특별 새벽 기도회에 저도 이 부활에 관한 말씀을 이렇게 집중적으로 전해보기는 처음입니다. 많은 기대가 되고 정말 뜨겁게 성령님께서 역사하는 그런 한 주간이 될 것입니다. 오늘도 예수님은 바리새인과 사두개인들에게 너희들 백날 말해도 어떤 표적을 보여주어도 다 부인할 것인데 이 요나의 표적 부활을 너희들이 경험하게 되면 뒤집어질 거다. 왜? 부활은 신앙의 절정이고 끝이라고 할 수 있어요. 그게 부활입니다. 부활. 자, 오늘 말씀을 좀 결론 맺겠습니다.
세상 사두개인들, 바리새인들, 그리고 그들의 거짓 교훈, 누룩이 판을 치는 세상입니다. 육신의 정욕, 안목의 정욕, 이생의 자랑에는 예민해진 시대에 우리가 살고 있습니다. 이런 시대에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이 혼돈의 세상에서 오늘 예수님의 권면처럼 시대를 분별할 수 있는 영적 예민함이 필요합니다. 지금 코로나 시대에는 더더욱 그렇습니다. 그리고 이 시대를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신앙이 무뎌짐을 느낄 때, 내가 뭔가 신앙의 나태함이 느껴질 때마다 우리는 정신 바짝 차리고 그때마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이 고백을 확실히 매번 매번 할 수 있어야 합니다. 그럴 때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리라. 이 사월 한 달도 마귀의 어떤 권세도 이 신앙 고백, 이 믿음의 고백을 가지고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음부의 권세가 해하지 못하고 이기지 못하고 우리는 승리할 줄로 믿습니다. 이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